예, 송원 씨 오셨어, 왔어요.
어디요?
송원 씨. 받으세요.
그냥 여기 앉아.
명발, 명발, 명발.
조끼 안 받았어요, 조끼.
예, 예. 여기 해갖고 해갖고 이거 했으면.
저 여기 여기 인솔자가 아 여기 그 뭐야 함정진 팀장이 알죠?
기원씨.
현장 유월 팔일부터 바뀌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복장을 맞추고 이름표를 답니다. 그래서 거기서 현장에서 라인만 칩니다. 혹시 만약에 신도들끼리 싸우는 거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가 투입하면 무전기를 전부 다 오픈 마이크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투입하면 우리 쪽 신도들은 리본을 합니다. 회색, 회색 리본. 우리 왜 세월호 참사 리본 아시죠, 그죠? 노란색 리본 같은 거. 그 리본을 한 사람이 우리 쪽이고, 우리 쪽은 로프를 다 둘러요.
여, 여기
여러분들 산 줄 탈 때 로프 알죠? 로프를 이렇게 전부 다 감쌉니다. 그럼 우리가 안으로 라인을 치세요. 투입을 할까 말까 중입니다, 지금도. 왜냐하면 우리가 투입되기 전에 경찰 경기중대에서 지금 어 뭐 서울청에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사고가 날까봐 라인을 그냥 폴리스 라인 친다니까, 우리는 일단 분위기만 보여만 주고 대기만 하고 있다가 신도들이 싸우는데 만약 우리가 중간 정도로 개입이 돼야 되겠다는 액션이 취하면 경찰서 양천경찰서장이 저한테 지시를 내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라인만 치세요라고 하면 절대 목소리 말 내시면 안 되고 신도들이 여러분들 뭐 뒤에 걷어차고 밑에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나중에 그 처리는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무조건.